안녕하세요. 아포그 제1회 토너먼트 지금 결승전을 시작하게 됐는데 지금 원래 캐스터분이 묘치 늑대님인데 아직 잠깐 자리 비우셔서 제가 대신.
아, 예, 정말 죄송합니다. 물을 마시고 왔습니다. 제가 픽 밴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네, 안녕하세요. 아포그TV 캐스터 맡고 있는 유이제 늑대고요. 양옆에 이제 PPL 해설과 클마 해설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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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밴을 보시면은 보라팀 같은 경우에는 밴을 한 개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룰상 저희가 엔트리에 있던 멤버가 아닌 멤버를 포함할 경우에 이제 밴 카드를 하나 못 쓰게 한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해서 지금 밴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파란팀 같은 경우에 자르반, 베인, 아무무를 밴했고요. 보라팀은 신짜오 룰루 밴했어요. 지금 파란팀 엘킹 선수가 초가스 선pick했죠. 예, 초가스로 top을 아마 갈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보라팀에선 지금 양평 꼬맹 선수가 정글러죠. 정글러가 마오카이를 선택을 했고요. 지금 뮤즈로즈 선수가 무엇을 픽할지가 궁금한데요. 예, 뮤즈로즈 선수 top을 굉장히 잘하는 선수고 다양한 챔프를 다 구사할 수 있는 정말 만능 top laner라고 할 수 있는데, 예, 지금 애쉬를 먼저 픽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애쉬 픽가 어떤 의미가 있죠?
애쉬 같은 경우는 이제 후반을 보고 가겠다는 거죠. 강력한 initiator이면서 그리고 이제 가끔씩 와드가 없는 상태에서 시야를 제공하기도 하고 다른 라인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아주 좋은 챔피언인 반면에 자기 라인에서는 정말 초식생물처럼 살아야 되는
예, 그렇죠. 네. 예, 정말 약한 챔프.
원딜이죠.
지금 파란 팀에서는 추억이면 님이 정글러일 것 같아요. 아마 정글러로 쉔을 픽했고요. 지금 딩거장이 미스포춘을 픽했네요. 네, 미스포춘과 쉔을 픽하면서 픽을 넘겼고, 이제 보라팀에서 이제 잔나를 이제 고민하는 모습이죠. 잔나를 고민하고 있어요. 잔나를 고민하면서 아마 잔나를 픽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애쉬와 잔나는 정말 궁합이 잘 맞겠죠.
전형적인 초식 동물의 픽이죠.
예, 그렇죠. 그리고 뉴요커님이 50을 픽했어요. 아마 이건 top swap일 가능성이 높고요. 초가스와 50의 라인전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뭐 라인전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패시브는 패시브, 스킬이면 스킬, 모든 게 다 50이 힘들어요.
아, 그렇군요.
노공이 top 라인전을 할 때 굉장히 약해 들어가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초반은 어떻게 진짜 거의 빈집털이 당한 심정으로 끌어가야 되고 후반 이제 궁 이니시를 노리겠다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파란팀 마지막 라팟 선수가 이제 서포트 픽으로 나미를 픽했어요. 나미 어떻게 보시나요, PPL님?
나미는 일단 원딜과의 호흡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예, 그렇죠.
나미의 스킬 중에 슬로우, 평타에 슬로우가 묻어나는 게 있기 때문에 원딜과 호흡도 아주 중요하고 Q가 엄청 느려요.
네.
보여요.
예, 그렇죠. 아주 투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얼마나 잘 맞추느냐에 따라서 게임이 좌지우지가 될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라팀에서는 미드 캐릭으로 트위스티드 페이트를 골랐죠. 트위스티드 페이트 이제 강력한 로밍력 가지고 있는 캐릭터고, 예, 라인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초가스 502 top에서 만나고요. 정글 싸움은 이제 추억이면님과 양평꼬맹님이 마오카이와 쉔으로 붙게 돼요. 이제 미드는 이제 하이머딩거와 트위스티드 페이트가, 그리고 이제 원딜은 까고있네 미스포춘과 앱솔루트 사미 선수의 애쉬, 그리고 서포트 이제 라팟의 나미와 윤비대군의 잔나가 붙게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특이한 점 이제 애쉬 잔나가 둘 다 Exhaust를 들었어요. 이거 요즘 많이 보이는 스펠이죠. 보투 Exhaust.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Exhaust 같은 경우는 사실 적이랑 싸울 의도가 없고 생존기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공격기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아주 다재다능한 스펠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정말 흥미롭게 두 개의 Exhaust를 들고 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 픽 밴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대기 시간이고요.
전판에